원미종합시장도 도보 3분이면 이용 가능하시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특가세대 보여드리고 있고요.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2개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다들 힘드시죠? 그래서 부천 최저가 신축 아파트 현장을 찾아 원미동에 나왔습니다. 현재 전세대 할인 분양 중인 신축 아파트인데요. 그 안에서도 또 특가 세대를 만들어 주셔서 부천에서 제일 분양가가 낮은 세대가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입니다. 총 26세대에 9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도심 공공주택 사업지역으로 앞으로 더 좋은 기대치가 있는 원미동에서 신축 아파트 찾으셨던 분들, 오늘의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현관부터 보실게요. 왼쪽 보시면 현관부터 템바보드로 꾸며주셨고요. 우측엔 신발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의 스윙도어로 되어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특가세대 보여드리고 있고요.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2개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입니다. 거실 보실게요. 3.7m에 2.7m의 거실로 깔끔하게 만들어 주셨고요. 소파 자리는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 4인용 소파 설치가 딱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아트월 자리입니다. 광폭 타일로 마감해 주셔서 더 느낌이 있고요. TV의 경우에는 여유있게 설치하시려면 85인치보다는 한 단계 작은 TV 추천드립니다. 천장은 오물형 천장으로 시공해 주셨고 메인 조명과 포인트 조명, 그리고 에어컨 설치해 주셨습니다. 주방 보실게요. 꺾임 구조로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고 인덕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투톤으로 되어 있어서 주방이 좀 더 깔끔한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안방입니다. 환기창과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3.32m에 3.15m로 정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침대와 화장대, 그리고 수납장 설치 가능한 사이즈의 안방입니다. 부부욕실입니다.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져 있고요. 거울 수납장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부부욕실인데 비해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 않게 만들어 주셨어요. 메인 욕실입니다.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져 있고요. 벽면이 일반 타일이 아니라서 더 느낌이 사는 것 같습니다. 커다란 거울 수납장도 마련되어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중간방입니다. 2.5m에 2.4m로 크지는 않지만 침대와 책상이 딱 들어가는 사이즈 나오니까요. 자녀분 방이나 서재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방엔 실외기가 놓여져 있는 베란다도 있는데요. 한쪽에 여유 공간이 있으니까 따로 짐 보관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2.5m에 2.4m의 정사각형 구조고요. 이 방 역시 침대와 책상 놓을 사이즈는 나오니까요. 마찬가지로 자녀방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방 안쪽에도 베란다가 있는데요. 수전이 설치되어 있고 공간이 넓은 베란다니까요. 세탁기와 건조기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내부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부일초등학교와 원미중학교가 도보 5분 거리에, 부천 북초등학교는 도보 3분 거리에 있어서 자녀분이 있는 분들께 좋을 것 같고요. 원미종합시장도 도보 3분이면 이용 가능하시니까 장보시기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계획이 승인이 됨에 따라 대규모 아파트 단지와 공원이 생길 예정이어서 호재 이슈도 있는 현장입니다. 무엇보다도 부천에서 제일 낮은 분양가인 3억 중반의 신축 아파트니까요. 낮은 분양가의 신축 아파트 찾고 계셨던 분들, 오늘의 현장 꼭 나와보시길 바랍니다. 문의사항은 상담번호로 주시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뵐게요.